네, 안녕하세요. 메디칼타임즈 황병우 기자입니다. 오늘의 팀 인터뷰, 지금은 김영철 교수님이 추천해주신 한국 아스트라제네카 김수연 전무님을 만나기 위해서 지금 아스트라제네카 본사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. 오늘은 저 혼자가 아니라 다른 두 분과 함께 찾아왔습니다. 메디칼타임즈 인턴 기자 두 분과 찾아왔는데요. 두 분 먼저 인사해 주시죠.
네, 안녕하세요. 인턴 기자 정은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인턴 기자 최현우입니다.
네, 오늘은 두 분과 함께 김수연 전무님을 찾아서 팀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, 이게 제가 아스트라제네카가 처음이 아니에요. 익숙해요, 매우. 아주 뭐 익숙합니다. 그냥 문 열면 되는데, 오, 열렸다, 열렸다. <laughs> 두 분 준비되셨죠?
네.
네, 지금부터 지금 저기 계시는 것 같거든요. 돌격해서 가시죠.
안녕하세요. 메디칼 타임즈입니다. 김수연 전무님 맞으신가요?
네, 맞습니다. 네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부터 신문십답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생명과학 전공, 일에 도움이 됐다 안 됐다?
됐다. 예.
세일즈로 시작하길 잘했다 아니다?
잘했다.
여성 리더 그래도 아직 유리천장 느낀다?
안 느낀다.
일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때 찾는 소울 푸드는?
아, 치맥?
제약사 안 왔다면 하고 있을 것 같은 직업은?
어, 방송사 아나운서 아니면 PD?
다른 신생 다국적 제약 CEO 제의 받으면 흔들릴 것 같다?
아, 그렇죠?
약가 협상 어려운 이유. 정부? 본사?
둘 다
미래 자녀의 제약사 취업. 말린다? 권한다.
권한다.
의사 때문에 힘들었던 적 있다?
있죠.
아스트라제네카. 솔직히 지금도 항암제 분야 탑이다.
네, 물론입니다. 탑입니다.
네, 이상으로 신문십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김수연 전무님이 10개 신문 10답에 대해서 빠르게 답변을 해주셨는데요. 오늘 다시 한번 저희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팀 인터뷰 다섯 번째 손님 김영철 교수님이 소개해드린 한국 아스트라제네카 김수연 전무님입니다. 안녕하세요, 전무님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제가 신문 10답은 못 들었는데 오늘 김영철 교수님이 항암 분야에서 열성적으로 활동하시는 것만큼 꼭 많은 질문을 드리고 오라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이 저희 촬영날 기준으로 세계 암의 날입니다. 그만큼 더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. 현재 한국 아스트라제네카 항암 사업부를 총괄하고 계시는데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한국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저희 항암제 사업부 쪽 총괄하고 있는 김수연 전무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반갑습니다.
오늘 저희가 10가지 질문을 되게 빠르게 드렸어요. 빨랐다고 느끼시나요?
네, 엄청 갑자기 들어오셔갖고 빨랐습니다. 네.
네, 오늘 두 인턴 기자분들하고 먼저 질문을 드렸는데 혹시 이 질문, 아, 나는 그래도 10개 질문 중에 요거 하나 기억에 남더라 하는 질문 있으셨을까요?
<laughs> 네. 의사 선생님들이 가장 힘들어할 때?
네.
<laughs>
선뜻 사실 저는 답변을 좀 알기도 하는데 머뭇머뭇 거리다가 이제 답변을 해주셨어요.
네. 네. <laughs>
힘든 경우 없다고는 할 수는 없으시죠?
아, 그럼요. 그럼요. 예.
뭐가 있을까요?
여러 가지 이제 제가 제약 그 회사 경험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실 일하면서 어려웠던 일이 없을 순 없잖아요.
네.
근데 한 가지 기억 남는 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항암제다 보니까 이제 허가 받고 그다음 보험 받을 때까지 그 시간이 되게 많이 걸려요.
네. 네.
그래서 보험 급여가 이제 안 되면 이제 그 환자분들이 그 약간 부담이 많으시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힘들어하시고, 그래서 저희 회사에 언제 이제 보험 되냐고 <laughs> 빨리 보험 받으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 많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시는데 또 마음만큼 또 빨리 이렇게 또 하기가 어려웠어서 그런 부분 좀 안타깝기도 하고 또 거기에 있어서 또 많은 또 노력도 하고 했었어서 그 부분이 좀 힘들었지만 결과적으로는 또 급여가 되고 했을 때는 가장 보람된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네. 빨리 좀 하라고. 아, 그렇군요. 네. 되지는 않으니까. 그렇군요. 네. 그렇군요. 순화해서 말씀을 잘 해주셨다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<laughs> 두 인턴 기자님이 오늘 전문의께 말씀을 드렸잖아요. 오늘 최 기자님 같은 경우는 답변하신 것 중에 좀 이거는 꼭 여쭤봐야겠다 했던 질문이 있을까요?
저는 참 궁금한데요.
네네.
우리나라 여성 임원 비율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거든요.
그렇죠.
네. 그런데 여성 리더가 유리천장을 느낀다라는 질문에 아니라고 답변해 주셨어요.
네.
그렇죠.
정말 아무 일도 없었나요?
<laughs> 정말 아닌가요?
아, 정말 아닌가요?
네.
조금 이제 다국적 제약사다 보니까 이게 좀 글로벌 회사잖아요.
네.
저희 회사가.
네.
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사실은 그 여성의 차별이나 그런 것 때문에 느꼈던 거는 거의 없었던 것 같고, 오히려 이제 전 세계에 여러 나라들이 있고 다양한 인종이 있고 또 여성 남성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컬처적으로는 더 조금 평등하고 다양성을 좀 존중하지 않나.
그렇군요. 네.
그리고 실질적으로 다국적 제약사 중에 여성 임원이 꽤 많으세요. 여성 CEO도 많으시고. 그래서 저는 특별히 유리천장 이런 거는 못 느꼈습니다.
회사의 영향이 크게 있었다라고 느낄 것 같은데.
아, 제가 잘해서인가요? <laughs>
<laughs> 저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.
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네. 정 기자님 같은 경우는 여쭤보고 싶었던 내용 어떤 게 있으셨을까요?
아, 그 이제 생명과학을 전공하셨는데 사실 이제 그런 순수 학문을 하면 나아갈 수 있는 분야가 되게 많잖아요.
네.
근데 그 중에서 이제 세일즈로 이제 시작한 거에 대해서 뭐 특별한 계기가 있었는지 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, 궁금.
네. 네.
네, 제가 대학교 때 이제 생명과학 전공을 했는데 사실 실험하는 게 좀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거보다는 조금 더 사람들을 만나고 그다음에 뭐 사람들과 같이 커뮤니케이션하고 이런 부분이 더 재미있었고, 근데 그거와 또 전공을 또 살려서 할 수 있는 분야가 어디일까 이제 고민을 이제 했었는데, 제약회사는 또 생명을 다루는 또 회사이기 때문에 또 제약회사에 일하는 게 또 어떤 전공하고도 관련성이 있고, 또 거기에서 제가 지금 마케팅, 뭐 경영 이런 쪽을 하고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 부분이 또 커뮤니케이션이나 이렇게 사람들을 만나고 또 디벨롭하고 하는 부분에 또 관여가 돼서 오히려 저는 생명과학 전공한 것을 이렇게 또 제약회사의 임원으로서 또 경영하는 그런 쪽하고 접목시킨 부분이 오히려 일하면서 더 보람도 있고 재미있게 생각합니다.
네. 그렇군요. 저도 이제 전공이 생물학 전공이어서 이렇게 리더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아, 나도 그 길을 갔어야 되지 않나, 이제 기자 말고 <laughs> 이렇게 생각도 하는데, 저는 진짜 개인적으로 이 질문이 가장 궁금했습니다. 다른 신생 다국적 제약사 CEO 제의 받으면 흔들릴 것 같다라는 질문에 아를 거의 한 5초 이상 해주셨던 것 같아요. <laughs> 다른 질문에 칼같이 답변해 주셨는데 이 질문 굉장히 긴 호흡을 가져가셨어요. 솔직히 저라면은 흔들릴 것 같아요. 이런 자리가 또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어떻게 머뭇거리신 이유 있으실까요?
저희 사장님이 보실까 봐. <laughs> 그거보다 뭐 당연히 더 좋은 커리어에 있어서 좋은 기회가 오면 사실 조금 도전해보고 또 거기에서 또 배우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 좋은 기회가 오면 도전하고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에 있는 저희 팀 직원들과 <laughs> 또 저희 사장님과 다 계시는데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고민을 하다가 뭐 아스트라제네카 안에서도 다양한 기회가 또 많이 있어서 거기에 또 기회가 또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또 도전하는 것도 저의 또 발전을 위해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네. 그렇군요. 네, 오늘 저희가 전무님께 10가지 질문 드리면서 또 딥한 이야기, 자세한 이야기 많이 여쭤봤었는데 오늘 이야기를 나눈 것처럼 또 다음 분 찾아뵙고 또 좋은 분 찾아뵙고 많은 이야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듣기로는 이미 생각하신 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다음 분 어떤 분을 추천해 주실 건지 또 카메라 보면서 다음 분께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네. 카메라 보면서.
네.
<laughs> 네, 제가 추천드릴 분은 삼성서울병원의 부인종양내과에 계신 김병기 교수님이십니다. 김병기 교수님은 난소암 환자들의 최상의 치료를 위해서 항상 환자들을 세심히 살펴주시고 또 여러 가지 난소암 관련돼서 임상시험 연구라든지 학술활동도 정말 열심히 해주시고 계셔서 우리나라의 또 난소암 치료에 또 발전에 많이 기여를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환자를 정말 생각하시고 진료하시는 모습에 제가 많은 감명을 받아서 우리 김병기 교수님을 추천드립니다. 네, 교수님 인터뷰 응해 주실 거죠?
네, 저희가 꼭 교수님 찾아뵙고 많은 질문 또 많은 궁금증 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팀 인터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김영철 교수님, 저를 이렇게 또 그 다음 인터뷰로 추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또 저희 회사가 또 환자를 위해서 새로운 신약 개발, 그리고 환자를 뭐 매출뿐만이 아니라 정말 환자를 위해서 노력하는 회사라고 생각해서 또 추천해 주셨다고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제약업계는 제가 최초의 <laughs> 인터뷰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, 또 의료업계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제약회사에 또 여성 임원인 또 저를 최초로 추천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. 교수님이야말로 뭐 사실 뭐 환자들을 정말 생각하시고 환자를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노력을 또 하고 계신 교수님이라고 생각하고요. 저희 또 아스트라제네카가 앞으로도 더 좋은 항암제 또 새로운 신약 많이 또 개발하고 또 한국 환자들을 위해서 더 기여할 수 있도록 제가 또 앞장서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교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